안녕하십니까. 실전 문제 연구팀의 Deepvision Robotics 팀입니다. 저희 팀은 딥러닝 기반 산업 현장 협업 로봇의 객체 인식 및 작업자 보조 알고리즘이라는 주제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개요 및 내용, 그 다음 짧은 시나리오 데모 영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협업지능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여러 가지 문헌에서 협업지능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연구 및 논문마다 협업지능의 정의가 상이했고, 문헌조사를 바탕으로 본 연구에서의 협업지능의 정의를 제조 현장에서 개체 간의 최적의 협업을 위해 필요한 협업 능력 생성 또는 지원을 위한 기술이라고 내렸습니다. 제조산업 패러다임의 변화로 제조 현장에서의 인간의 역할이 변화하고 있고, 이에 맞추어 인간의 역할이 요구되는 제조 시스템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인간이 잘하는 일과 로봇이 잘하는 역할에 맞춘 협업지능이 필요해지는 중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제조 현장에서 협업지능 기술 도입을 위해 제조 공장 효율 및 품질 향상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데이터베이스에서 협업지능 연구 동향을 파악하기 위해 사전 문헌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협업지능과 관련된 키워드로 논문 searching을 진행했고, Web of Science, 아이트리플이, Scopus에서 총 육천사백팔십칠 개의 논문을 searching했습니다. 이 중 중복된 논문을 screening하고 인간 로봇 협업 내용이 포함되며 AI 기술이 적용된 논문을 필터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환경에서 협업 로봇 시나리오를 testing한 논문 총 육십팔 편을 찾을 수 있었고, 이를 통해 협업지능과 딥러닝 관련 동향을 분석했습니다. 다음은 사전 문헌조사를 통한 협업지능 연구 동향에 대한 분석 자료입니다. 제조 산업에서의 작업자 로봇 협업지능 기술은 지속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인간 중심 제조 시스템에 대해 처음 언급됨에 따라 관련 문헌이 증가했고, 특히 코로나 이후에 자율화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짐에 따라 AI 기반 협업지능에 대한 연구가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인간 로봇 간의 상호작용별로 논문 편수를 분석했습니다. 총 다섯 가지 항목으로 크게 상호작용 항목을 분류했고, 그중 협업 조립 및 작업자에게 도구나 물건을 전달하는 객체 전달 관련 항목이 비율이 높은 것으로 연구되고 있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협업 이전에 작업자의 안전이 보장되어야 하므로 안전과 관련된 기타 연구가 협업 조립 다음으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AI 학습 방법 및 모델 적용 현황을 분석한 자료입니다. 지도, 비지도 강화학습, 기타 항목으로 분류를 진행했고, 지도학습 방법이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학습 모델은 기계학습, 심층학습, 강화학습, 기타 항목으로 분류를 진행했는데, 심층학습, 딥러닝 방법이 가장 많이 적용되고 그중 CNN 기반 모델이 가장 선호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최근 연구 동향 분석을 바탕으로 인간 로봇 협업 시나리오 방향을 선정했습니다. 먼저 협업지능을 통한 주요 협업 방식을 정했고, 가장 주로 사용되는 지도학습 및 CNN 기반 알고리즘을 선정했습니다. 다음은 상세한 시나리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금속 적층 제조라는 특정한 환경에서의 작업자 안전을 위한 AI 기반 이동형 로봇 협업 시나리오를 구성했습니다. 금속 적층 제조는 고온의 에너지 소스를 통해 제조가 이루어지기에 작업자의 안전에 관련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작업자가 출력물의 높은 온도에 노출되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고, 장비의 오작동으로 인한 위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장비 가동뿐만 아니라 전처리, 후처리 시에 작업자가 다양한 안전사고에 노출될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협업지능 시스템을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위험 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복수의 센서가 연결된 시스템, 그리고 위험 사항 파악 후 대응을 위한 이동형 로봇, 그리고 이동형 로봇에 탑재될 AI 기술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실험 환경 장면입니다. 첫 번째로 아이알 카메라를 설치해 출력물의 온도를 모니터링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활용해 장비의 작동 상태를 확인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를 활용해 이상 신호를 탐지했습니다. 이 센서들은 하나의 Jetson Nano에 통합되어 설치되었습니다. 다음은 간단한 시나리오 플로우 차트입니다. 첫 번째로 장비에 장착된 아이알 카메라를 이용해 출력물의 온도를 모니터링했습니다. Jetson에 장착된 아이알 카메라가 출력물의 적정 온도를 감지하면 사용자에게 알림을 전송하고 이동형 로봇으로 활용된 TurtleBot Raspberry Pi에 신호를 전송했습니다. 이후 TurtleBot이 상황을 파악하고 후속 작업에 필요한 도구가 있는 선반의 위치를 파악해 사용자에게 알림을 주어 원활한 후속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보조했습니다. 두 번째는 장착된 카메라가 장비의 오류를 이미지로 인식하고 상황을 파악해 작업자와 로봇에 알림을 전송했습니다. 이후 로봇이 오류 해결에 필요한 도구 및 장비를 탐색하고 작업자가 오류를 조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중 평소와 다른 소리가 감지되면 로봇에게 알림을 주고 작업자나 장비에 이상이 없는지 로봇이 탐색을 시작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후 작업자와 장비를 로봇이 감지하고 관리자에게 후속 조치를 위한 알림을 전송했습니다. 데모 중 한 가지 영상을 보여드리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출력물의 온도가 안정화되었습니다. 보호도구와 공구를 이용해 후속 작업을 진행하세요.